네, 안녕하십니까. 골드스타의 황태규입니다. 요즘 바빠서 좀 평일에 못 올리고 오늘 토요일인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삼성그룹주 관련한 거하고 그 다음에 현대차 관련한 것들 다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종합적으로 제가 섹터가 좀 어떻게 돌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 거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제가 뭐 잠깐 언급했었죠. 전전 영상에서 잠깐 언급을 드렸을 때 구만전자 막 논란이 좀 많았었죠. 간다 못 간다. 막 근데 짧게 말씀드렸었는데 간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뭐 계속해서 지금 지수가 상승 요인이 여러 가지가 뭐 경기부양책에 대해서 있어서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는 여력도 좀 있고 해서 95,000원까지도 한번 바라볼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갖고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갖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규로는 단기적으로 이제 조정받을 타이밍이 오기 때문에 접근을 조금 멀리 하셨다가 나중에 한번 7만원대 정도로 떨어졌을 때 7만원에서 한 65,000원 사이에 들어왔을 때 신규들은 접근을 한번 할 수 있겠죠. 지금은 무리수가 있으니까 가진 사람들이 차익 실현하는 구간으로 보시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삼성그룹주 다른 것도 좀 말씀드릴 텐데, 제가 조금 전에 방금 시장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드렸어요. 지금 시장이 굉장히 잘 상승을 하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아직까지는 파티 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긴 한데 올해 3월, 6월, 9월달 요렇게 해가지고 깊은 하락의 폭이 있을 거라고 보는데, 그때쯤 맞춰서 다시 한번 영상 한번 시장 관점에 대해서 언급을 또 해드리도록 그렇게 할게요. 아직은 뭐 괜찮습니다. 아직은. 자, 그리고 삼성생명 넘어가고, 뭐 이런 것들은 지금 바닥에서 턴시키는 거다 보니까 다른 애들보다 탄력이 많이 떨어져요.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 뭐 삼성 엔지니어링, 삼성중공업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이런 것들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삼성중공업 요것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그 다음에 삼성 SDI가 상당히 좋거든요. SDI가 요게 상당히 좋은데 역사적 신고가를 쓰고 있는 패턴이죠. 하지만 요거 역시도 삼성전자만큼 이제는 조금 매도 구간으로 좀 봐야 되는 거고, 신규가 들어가기는 굉장히 힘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하고 어디 갔어? 요거하고 삼성 SDI하고 보시면은 삼성 SDI가 훨씬 더 많은 상승이 일어났죠. 사실은 주도주가 이제 얘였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삼성전기 요거 같은 경우는 상승은 하긴 하는데 그 폭에 대한 힘, 상승폭에 대한 그 힘이 조금 약해 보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은 삼성전자도 그렇고 SDI도 그렇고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신규 접근하지 말고 있는 사람들이 매도 관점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삼성전자 중에 더 이상 건드릴 것이 없는 것인가? 아니죠. 있습니다. 자, 삼성 SDS 같은 경우가 지금 장기적으로 새로운 구간 만들기에 돌입을 했습니다. 상당히 많은 거래량을 넣어놓고 월봉을 보시면은 한 30만원대까지, 여기 30만원대까지 3개월 이내에 갈 수 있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차라리 삼성 SDS를 한번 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보이는 거고요. 요거를 뭐 접근을 하시려면은 저 같으면은 요거를 여기 음봉이 떨어졌던 요 20만원 여기를 손절가를 잡고 최대한 손절가에 가깝게 21만원 근처에서부터 여기가 이렇게 받는 자리다 라고 보이니까 요 정도로 매수해 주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물론 살짝 이탈 정도는 잠깐 나올 수는 있어요. 뭐 내려오다가 예를 들어서 이제 내려왔을 때 요 정도 19만원대까지는 잠깐 이탈을 했다가 갈 수 있는 흐름도 나오긴 하겠지만 되도록이면 20만원은 뭐 지키지 않을까라고 보기 때문에 요 정도 잠깐 19만원대까지 빠지는 것 정도는 좀 감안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삼성 SDS 정도 봐주시면 좋겠고, 또 하나 보자면 저 뭐였어? 내가 아까 찾았었는데 삼성 물산, 삼성물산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횡보 구간 좀 들어간 다음에 정배열 만드는 초입 구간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실질적으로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14년도부터 충분한 조정을 했고, 그 다음 바닥권에서 올해 작년이죠. 20년 6월에서부터 매집이 일정 부분 들어와서 상승 파동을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요런 것들, 그러니까 한 12만원대 12만원대 매수 라인이 되겠죠. 요 정도. 요만큼이 13만원부터 12만원까지가 매수 라인입니다. 요렇게 매수 라인 잡고 한 11만 한 5천원권 여기 손절 라인 대응하시면은 좋겠죠. 그래서 굳이 삼성그룹주를 하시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다른 것도 너무 많이 가버렸어요. 괜히 또 꼭다리 물려가지고 또 울고 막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삼성물산하고 그 다음에 삼성 SDS 요거 두 개 정도만 건드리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여지니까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차 관련해서 제가 언급을 드렸었어요. 많이 드렸죠. 현대차 관련해서 언급을 많이 드렸고, 그 당시에 여기서 악재 뉴스 나왔을 때 오히려 받아라 라고 15만원대에서 받아달라고 받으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번 더 슈팅이 나와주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 갖고 있는 사람들은 축하드리는 거고요. 애플하고 얘네가 전기차를 하면서 현대하고 합작이 좀 나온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애플에 갖고 있는 이런 이제 디바이스, 그리고 컨텐츠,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결국 누구를 잡겠다? 테슬라를 잡겠다. 뭐 이런 지금 구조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만약에 지금 논의 중은 맞아요. 논의 중은 맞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가시화가 됐을 때 어떠한 메리트가 있느냐, 테슬라에 비해서 어떤 메리트가 있느냐, 요런 것들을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되겠죠. 지금 현재 추세는 굉장히 강합니다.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제가 이것도 언급드렸을 때 전고점까지 쉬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전고점까지 쉬 갈 수 있는데, 그러면 요 타이밍에서 27만 5천원 여기에서 한 번에 뚫지는 못할 것이다. 어떠한 파동을 보더라도 여기도 그래요. 여기가 한 번에 뚫기는 힘든 거죠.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눌러주고 23만원대에서 다시 한번 만등 나와서 새로운 구간을 만들 수 있겠다라고 보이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27만 5천원 밑에서 언더에서 매도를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22, 뭐 22만 5천원, 뭐 23만원 요 정도에서부터 이만큼 20만원까지가 싹 받아내는 구간이다. 재매수 구간이 여기니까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추세를 확인하고 또 목표가 설정을 하고 그러면 되겠죠. 어제 금요일 같은 시장은 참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는 시장이었어요. 금요일에 이 삼성 관련주들 올라가고, 그 다음에 현대차 관련들 올라가고, 나머지들은 거의 죽었습니다. 올라간 게 없어요. 현대차 관련해서 자동차 이제 부품주, 요 정도만 가고 개별주 몇 개 거의 다 마이너스였고요. 얘네들이 독주 현상을 하면서 이 코스피가 독주를 해서 약 4% 정도의 급등을 이루어내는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상대적인 박탈감을 상당히 많이 느끼는 뭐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지금 얘기할게요.
지금 부품주 관련해서 이제 큰 종목들 관련해서 시가총액 큰 것들, 뭐 삼성전자만 해도 현재 시가총액이 전체 증시에서 40%를 차지하죠. 큰 것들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이제 돌아오는 월요일부터 1월 말까지 어떤 것들이 올라갈까라는 건데, 저는 이제 코스닥으로 봅니다. 이제 코스닥에서 개별주의 시장이 다시 한번 열리게 되는 그런 현상을 만들 것이다 라고 보이는 거고, 거기에서도 요 부품주가 지금 2주 정도 해서 애플카, 뭐 전기차 해갖고 2주 정도, 지금 3주 정도 달려왔거든요. 얘네가 조금 소강 상태를 보일 거고, 이제 제가 보기에는 아마도 자율주행차 요쪽으로 움직임이 좀 나올 수 있다. 요 자율주행차 쪽하고 코스닥 개별주 쪽으로 1월 말까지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매매하시는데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 현대차 관련해서는 원래는 대장주는 현대오토에버예요. 정의선 회장이 부회장인가 회장인가 뭐 전기차 뭐 자율주행차 얘기하면서 막 했었죠. 근데 결국에는 현대오토에버가 대장이란 말이죠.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그래서 이 오토에버가 추세가 꺾이면 현대차 시리즈도 같이 한번 꺾일 수 있다라는 거고요. 오히려 현대차보다는 현대오토에버가 사실상 먼저 올라갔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우상향 추세를 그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현대오토에버를 기준으로 해서 거래를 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혹시나도 그 기아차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기아차보다는 당연히 형만한 아우 없다고 현대차를 거래를 하시는 게 그나마 좀 낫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렇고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궁금하신 부분이라든지 다른 뭐 기법적인 거 여러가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시간이 할애하는 한 확인을 좀 해서 짧은 영상이라도 한번 만들어서 업로드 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골드스타의 황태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